송이야, 엄마랑 골자자.
지금 고민 중이다. 아, 귀여워 죽겠네. 송이야, 산책 가야지, 산책.
네.
아니, 꼬리가 왜 자꾸 내려가 있지?
아니, 꼬리가 왜 내려가 있지, 송이가? 꼬리 거의 안 내려가 있는데, 그지?
꼬리가 왜?
계속 내려가 있어?
네.
왜 이유가 뭐지?
송이야, 너 꼬리 왜?
한번 찾아볼까, 인터넷에? 꼬리 왜 내려가냐고?
아, 기분 좋아 보이는데?
어, 그러니까 나도 갔다, 나갔다 와서 간식 주고 했을 때도 막 뛰고 그랬어.
송이야.
송이야, 오빠랑 산책 가자.
송이야. 아, 근데 인형 뜯는 모습이 거의,
잠깐만, 꼬리가 계속 안 내려, 안 올라가네. 왜 그러지? 꼬리가 안 올라가, 그지?
어,
왜 그러는 거야? 아, 왜?
걱정돼.
그래도 잘 놀잖아. 잘 놀고 잘 먹고 하는데 왜 그러지? 송이야, 산책 가야지. 송이 오빠 갔는데. 송이 가, 얼른 가. 올라갔다, 송이.
어, 올라갔다, 꼬리. 아이고, 아이고. 송이야, 꼬리 올라갔어. 송이야, 너 꼬리 왜 자꾸 내려가 있었어?
그러니까 내가 송이 꼬리 내려가 있길래 중간에 한번 올려줬거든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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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근데 올린 채로 그냥 있더라고.
응.
근데 신기하게 내가 다시 내렸는데 내린 채로 있더라고.
어?
그래서 마지막에 갈 때는 올려주고. 근데 왜 그럴까? 이해할 수 없네. 송이야, 오빠 꼬리 한번 올려줘 볼게.
아니 근데 너무 신기하다. 이 꼬리 이렇게 내려간 적이 없어. 약간 뭐 놀라거나 그럴 때, 그치?
송이야, 꼬리, 꼬리 올려.
근데 너무 신기한데? 아니 왜 계속 내려가 있지?
어, 그니까.
아유, 도대체.
하, 김송이, 너 아프면 안 돼. 김송이.
네, 그래. 하여튼 뛰는 거 시키지 말아야겠다.
송이야,
물어달라고 할 때도.
아프면 안 돼요. 송이 아프면 안 돼요. 김송이, 누가 아프래?
우리가 자꾸 걱정하면서 뭘 하니까 얘가 약간 뭔가 알 것 같아.
몰라. 실실 싱글벙글 하고 있는데 뭐.
<laughs> 그래? 그냥. 너 이리 와, 코자. 엄마랑 코 자자.
송이 이제 코자.
자자. 오빠한테 코자 해.
송이 이제 엄마랑 코자요. 오빠 갈게요. 음, 우리 애기. 송이가 만약에 사람이었으면은 진짜 사랑이라는 말을 만 번은 했을 거야. 내가 봤을 땐 그래. 강아지한테는 핥아주는 게 표현이니까. 송이 엄마랑 코 자요.
송이야, 엄마랑 코 자자.
지금 고민 중이다. 아, 귀여워 죽겠네. 지금 고민 중이야.
엄마랑 코 자자. 고민하나 봐, 진짜. 나 쳐다보고 막, 봤어?
네.
얘 한번 쳐다보니 갔네.
송이야, 오늘 오빠랑 잘 거야?
송이 오빠랑 코 잘 거야? 오늘은? 안녕. 뒤도 안 돌아보는데. 아, 뒤도
와, 송이야, 오빠랑 잘 거예요? 송이 코 자자, 오빠랑. 송이 잘 자. 이쁜 강아지. 올라가 있어요, 꼬리?
응.
송이야, 꼬리가 올라갔어. 음. 아, 근데 지금 왜 그랬을까? 나 지금 이해가 안 되네.
말 못할 사정이 있었겠지.
송이야, 말 못할 사정이 있었어? 음. 다행이다. 나 진짜 걱정 많이 했는데. 야, 근데 진짜 어제는 왜 그랬을까? 지금 이렇게 꼬리가.
그러니까. 약간 엉덩이 쪽에 많이 좀 만져줘야겠어, 마사지. 근데 어제 밤에 좀 만져주긴 했는데, 그래서 그런 건 아닐 테고. 형이 끝? 다 먹었잖아.
진짜 신기하네.
그치? 앞으로 두고 봐야지. 왜 그랬지, 어제는?
지금은 그냥 뭐 쑥쑥 올라가 있는데
자연스럽게 올라가잖아, 그지? 어제 어디 저기 뭐 어디 아팠나?
진짜 알다가도 모르겠네.
다음에 병원 가서, 병원 가면 의사 선생님한테 한번 물어봐야 되겠어. 그지?
네, 송이 왜요?
<laughs> 아유, 다행이다.
꼬리 올라갔자요.
우리 송이 아프면 진짜, 아유, 너무 힘들 것 같네. 꼬리 내려 있는 거 가지고 계속 할, 하루 종일 걱정해.
네. 뭐야, 왜 또 다시, 음, 다시 올라갔네? 참, 이렇게 꼬리 내려간 거 가지고도 이렇게 힘든데. <laughs> 에이, 송이 아프지 말자.